그럼 니 것도 주문해야 되지?
네.
너 뭐 마실 거야? 아이스 카페라테?
네. <laughs> 미치파.
저쪽 창가에 앉았다가 굳이 저기 가지고 뺐어.
네.
아, 하나 나왔어요. 아, 커피 뚜껑은요?
뚜껑 왼쪽.
아, 왼쪽.
뚜껑 없어도 돼. 굳이.
<laughs>
아이스 누구야?
아이스 아메리카노? 승정이하고 형님 거.
승정이 하나, 형님 거. 아, 이건 카페라떼. 아, 차례대로 나오는구나. 수고가 많네.
조만간에 이제 저것도 요리한 바리스타도 끝나겠네.
바리스타도. <laughs> 이제 2번으로 나오겠지, 얘는. 이렇게. 호이치. 왜 3번이야? 2번 안 했는데?
세 번째 주문인가 보다. 내비둬 봐. 문 열리고 밀리는 것까지. 가만히 있어.
응.
나와요?
어, 그렇게 나와야 빼야지. 안 그러면 고장 난대요.
가만히 있어야지, 그렇게.
어머, 얘 안 들어갔는데? 아, 들어가는구나.
이거 누구 거야? 나중에?
아, 까비, 그거는 좋아해?
뭘로 형님 먼저 가세요.
형수한테?
나는 그거 있는 줄 알았어.
그대로 해.
쏟아지면 쓰레기만 하는 거는. 이거는 찰랑찰랑해 쏟아지면 시키면
<laughs>
확실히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빨리 나오네. 이제 아닐까?
왜냐면 섞을 게 없잖아.
아.